다음은 뫼르소 신격 아니 신격? 신규 인격 신격 신규 인격입니다. 정오 피사행 열차의 승객들이 탑승하는 시간인가? 도착하면 거스를 수 없는 피해 압박을 느끼겠군. 제3권속이 되어버린 내게 주어진 가족 재건의 의무가. 아! 카세티인가 보다 그러면. 그치? 그치? 아! 야! 오! 야, 출혈 뫼르소 드디어 나오네. 그러면 저희 가지고 있는 에고랑 드디어 합쳐가지고 쓸 수 있나 봐요? 정오, 피사행 열차의 승객들. Noon, passengers bound for P Corp will be boarding soon. And when they do. 아, 이거가 아, 이거 근데 이거가 원래 나올 땐 이렇게 나온 다음에 누가 이거를 밝기를 밝혀가지고 올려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나올 때도 이거 나온 다음에 요거 나오고 같이 보여줘요? 피사면 상시냐고? 글쎄. 아, 밝기를 밝힌 거야? 아, 밝기 올려가지고 같이 넣어준 거야? 나 보라고? 아, 아, 아. 오, 그럼 나 이렇게 봐도 되는 거 맞아요? <laughs> 나 이렇게 막 밝게 올려서 본다고 막 치팅하는 거 아니죠? 먼저 봐도 괜찮은 거 맞죠? 어떻게 여기에서 밝기 밝힌다고 이게 이렇게 되냐? 와, 신기하다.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겠지? 오래된 풍문의 전통입니다. 아, 그래요? 어? 그러게, 원래 6권속인데 왜 3권속이지? 어? 맞네? 되어버린 내게. 잠깐만. As the new third kindred. 아, 잠깐만. 헉! 그렇네요. New third kindred. 근데 위로 뒤진다고 6권속이 3권속이 될 수는 없어서 2권속이 3권속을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지? 그렇게 되면은 이미 2권속 <gasps> 스토리상으로 명당 권속을 2명씩밖에 못 만들어. 근데 돌시네아가 이미 이발사 오티랑 우리 신부 그렉을 먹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돈키호테가 얘를 3권속을 돈실장이가 산초가 아들을 하나 만들었다는 그런 전개가 지금 꽤 높은 거 아닌가요? 다른 가문이냐고? 근데 다른 가문에 아 잠깐만. 또 다른 혈파가 생기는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아니야, 근데 그러면 제3권속이 되어버린이라고 안 하고 다른 곳에 영입됐다고 말을 하지 않을까? 근데 얘가 6권속이었다가 3권속이 되어버린이라고 했으니까 산초가 얘를 쿠왕했다고 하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아. 어어어어어. 그리고 또 이게 인격들은 인격들 세계관이 우리를 정사랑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흑화해버린 돈키? 흑화해버린 돈키 해가지고 자기가 아! 야, 그것도 있었네. 이게 정사랑은 조금 다르게 그 실돈 스토리를 보면은 그래 너네들 그렇게 했어야지 할 수 있는 걸 해 하면서 우리 가족을 위하여 가족의 재건을 위하여 이런 쪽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돈이 진짜 얘를 먹었어도 스토리가 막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 3권속부터 싹 다 죽었으면 3권속이 되어버린 것일 수도. 근데 권속 죽는다고 이게 업데이트되는 시스템이 맞나요? 6권속이었다가 위에 다 죽는다고 내가 올라가는 게 맞나? 권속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나는 권속을 그걸로 생각했거든? 한국으로 치면 족보? 족보에서 내 윗선이 윗대가 다 죽는다고 내가 족보가 갑자기 막 학렬이 올라가진 않잖아. 아, 그냥 써본 거야? 너도 몰라? 근데 학렬이 올라가지는 않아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3권속이 되어버렸다 하면은 그냥 먹힌 거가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laughs> 위에 죽어버리면은 야 위에 죽어버려가지고 올라가는 스토리보다 산초가 흑화해가지고 다 먹어버린 스토리가 더 맛있을 것 같아. 그게 더 도파민 터질 것 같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러면.
돈키가 일권속이 되면 백일수랑 엄대엄해얌.
<laughs> 일권속 되면은 그것도 좀 웃기긴 하겠다. 인격 스토리에서만이라도 그렇게 나오는 거 좀 웃기긴 하겠다. 혈귀에 대한 게 다 풀린 게 아니니까 모르겠다. 찐돈 죽는다고 돈키가 1권속 된 건 아닐 텐데. 지만 그런 쪽으로 스토리를 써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반대로 산초한테 얘가 이제 영입당한 산초의 오른팔이 되어버린 왼팔 오른팔이 되어버린 그런 것도 꽤 재미있을 것 같고. 열차에서 밥 먹다가 초고속 승진. 근데 열차에서 밥을 얘가 잘 먹긴 했어. 되게 되게 알차게 먹고 다녔어 카세티가. 진짜 재밌겠다. 와 진짜 기대된다 얘. 너무 기대된다. 와 너무 기대된다.
Rebuild the family will doubtlessly become unbearable. 아, Responsibility bestowed upon me as the new third kindred. 아, 너무 재밌다. 진짜 재밌겠다 이거. 지금 내가 굴루 나온다고 했을 때 기대감이랑 이상 나온다고 했을 때 '어 이거 설마 이상이 설마 웨이 인격인가요?' 했을 때 급으로 두근두근하는 것 같아요, 얘 스토리. 산초가 타락했을 것 같아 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좋아요. 기다려 보고 저희 나오면은 그날 바로 뽑은 다음에 스토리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나오는 거죠? 카르소라고 불러야 되나? 괜찮은데, 이거 좋은데? 카세티만 뫼르소. 얘 이거 드립 괜찮다. 카세티만 마르소. 뭐야? 화면을 너무 오랫동안 열어두어서 클릭 가능 시간을 초과했대. 아이 거참. 거 뭐 얼마나 열어뒀다고. 거 박하시네 네이버씨. 언제 나온다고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당장 뽑아. 당장 스토리 봐. 당장 내놔. 내놔. 다다음 주에요. 아. 다다음 주. 약간 귀족식 영어냐고 이거? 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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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귀족식 영어다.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여기 맨 마지막에 이게 정말 귀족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잠깐만. 됐나? Responsibility bestowed upon me. 이게 upon me도 귀족 스타일인데 bestowed 요거를 잘 안 쓰거든. Responsibility 나에게 주어진 의무가 이렇게 할 때 I have the responsibility 이렇게 안 하고 responsibility 온다 나에게 upon me as a new third kindred 이러니까 되게 내가 왔도다. 나에게는 이런 의무가 왔네. 이러면서 좀 멋지게 말하는 것 같고요. 여기도 그냥 noon, passengers bound for P Corp will be boarding soon 하는데 되게 formal하게 말하는 것 같네요. Sanguine pressure. The responsibility to rebuild the family will doubtless become unbearable. 잠깐만. Will doubtless become 뭐야?
잠깐만. 이게 문법이 맞나? The responsibility to rebuild the family will doubtless. 어? 어, 이거 잘못 틀렸다. 어? Doubtlessly become unbearable 이어야 되는데? 잠깐만. 틀린 것 같은데? <laughs> 어, 잠깐만. Without a doubt become unbearable 이렇게 해도 되는데 doubtless 다음에 become unbearable, 그러니까 will doubtless, 아, 안 돼. Will, 왜냐면 이게 지금 그 한국말로 이게 뭐지? 이게 adjunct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Adjunct, adjunct. 잠깐만. 아니, 내가 미국인이긴 한데 미국인이라고 완벽한 문법 법칙을 모든 걸 항상 완벽하게 아는 건 아니거든? <laughs> 어. 그래서 혹시 몰라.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물어보고 있거든요. Shouldn't that be doubtlessly? <gasps> 맞대, 맞대, 맞대. And when they do, 이게 doubtlessly become unbearable 해야 되는 게 become unbearable 여기도 형용사거든요. 근데 will doubtless 하면은 여기가 지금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가 돼 가지고 이어지는 게 ly가 와야 돼요. Doubtlessly. 맞아요. 옛날 문법이냐고? 아. 아니야. 그냥 찐빠가 나은 것 같아. 옛날 문법이라고 말이 안 되는 문법이 보통 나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어. 시적 효용이 될 수 있냐고요? 음. 아. 시적이지 않아서 시적 허용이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무언가랑 라임을 오지고 지리게 하려고 했으면은 뭔가 비슷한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문의를 어디다가 넣어 봐야 돼요? 근데 이거 무늬 넣는 것도 되게 짜치지 않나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요? 나따위가 감히 뭐라고. 씹적 허용은 안 될까요? 씹적 허용이야? 아, 그렇게 막 씹덕스럽지도 않은 것 같아. <laughs> 야, 나 미국인인데 <laughs> 아, 그거는 좀 에이, 야, 한국인이라고 한국 문법 다 완벽하게 아는 거 아니잖아. 미국인이라고 미국 문법 다 완벽하게 아는 건 아니어서. 아, 네. 잠시. 지금 여기가 adverb가 돼야 되고 약간 당황스럽네? 오늘 이걸 리뷰할 생각이 없었는데 영어 그렇게 막 제대로 읽어보고 있지 않았는데 갑자기 어떤 아기새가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 멘트인가요?" 해 가지고 제대로 읽어보다가 뭔가가 이상해 가지고 <laughs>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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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리뷰 올려도 되는 게 맞나? 어떡하지?" 신화장은 미니님을 푸문으로 납치하라. 저 방송 접을게요. 만약에 푸문에서 나 버튜버 시켜주면은, 아니 버튜버란다. 그 번역가 시켜주면은 방송 접고 번역 공부만 하다가 <laughs> 한 반년 정도 번역만 하다가 "얘들아, 나 다시 돌아왔어." 이러면서 이제 9장만 다 보고 돌아올게. <laughs> 9장 번역만 내가 하고 돌아올게. 9장이 너무 궁금해. 이러면서 이제 그러고 나서 방송 접고 9장 보고 인제 9장 나올 때 리액션하러 다시 돌아오는 거죠. 안돼. 미니님이 아기새를 버리신다는구나. 버리신다. 자, 아무튼 자, 그래서 결론을 드리자면 family will doubtlessly become unbearable 해서 ly가 들어가야 하고요. Bestowed upon me as the new third kindred. 멘트 좋고 번역 좋은 것 같고요. 카세티 인격 좋네요. 마음에 드네요. 이거를 조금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겠다. 너무 너무 횡설수설 깜짝 놀랐던 것 같아. 녹화는 여기까지.